빅스비 루틴이라는 거 사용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이 바를 이렇게 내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빅스비 루틴이라는 거를 한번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태면 이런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내 루틴이라고 처음에 보시면은 왼쪽에 추천으로 들어가 주십니다. 추천에는 이렇게 카테고리가 이렇게 다 많이 있는데 우선은 딱 두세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회사가 있어요. 회사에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이 루틴을 설정할 것이냐 그건데 언제 실행할까요? 라는 게 나와요. 그럼 장소가 있는데 이걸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현재 그 지도가 나오는데 만약에 회사니까 뭐 종로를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 두산 아트센터 한번 예를 들어보는 겁니다. 두산 아트센터에 여기 이 지역에 들어오면 어떤 식으로 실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 지도 확인하시고 여기가 맞다면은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뭐를 할 건가, 무엇을 할까요? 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걸 눌러주시고 뭐 소리로 할 거면 소리로 하시고 진동으로 할 거면 진동 하시는데 보통 회사니까 소리로 할 수 있겠죠. 네. 소리로 하시고 뭐 소리는 어느 정도인지 뭐 이렇게 기타 정해주시고 혹은 뭐 회의 시간이 회의하는 게 많다 그러면은 보통 진동이 낫겠죠. 차라리. 아니면 무음으로 하겠다 기타 등등 설정을 해주시고 저는 일단 소리로 해보겠습니다. 소리로 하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설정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와이파이는 켜지는 게 낫겠죠. 회사 와이파이를 쓰시면 되니까. 그리고 루틴 실행될 때 알림, 요거는 그냥 활성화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눌러줘요. 그럼 이런 식으로 회사 루틴 저장했어요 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조건을 보시면 이 장소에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이 장소에 갔을 때 기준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소리가 이제 벨소리로 바뀔 거고 요 정도의 벨소리 소리가 들릴 겁니다. 자동으로 바뀌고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켜집니다. 그 위치에 갔을 때 켜진다라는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두 번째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집으로 들어왔을 때 장소, 뭐 우리 집 등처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마장동 마장역, 사실 마장역이 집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얘가 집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 들어온다면 이제 와이파이 켜지는 게 좋겠죠. 당연히 와이파이 켜지고 소리는 이제 자는 게 잘 수가 있으니까 저녁에는 아무래도 소리가 너무 큰 거는 좋지 않잖아요. 저녁에는. 그래서 진동으로 합니다. 완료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마찬가지 어려운 거 없습니다. 루틴 실행될 때 알림, 이제부터 실행한다. 그거를 알림을 하는 게 낫겠죠. 저장을 하시면 아까처럼 빅스비 루틴이 이제 두 가지 설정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 버튼 설정입니다. 핸드폰 우측에 보면 볼륨 설정하는 위아래 버튼 아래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버튼을 연속으로 두 번 누르면 특수한 기능이 실행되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들어가냐? 이쪽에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내려줍니다. 위에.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일반적으로 전원 끄기랑 다시 시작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맨 하단부에 보면 측면 버튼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번 눌렀을 때 카메라 빠른 실행으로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앱 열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플이 많이 뜹니다. 저는 블로그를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네이버 블로그라고 이렇게 나타나죠. 그러면은 그때부터 우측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바로 블로그가 실행됩니다. 지금 설정한 상태고요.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메인 화면인데 우측 버튼을 두 번 눌러보겠습니다. 딱딱. 그럼 이렇게 블로그가 실행된 걸 보실 수 있어요. 다음은 엣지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엣지 기능이 어떤 거냐면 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걸 당겼을 때 이 어플리케이션이 들어가 있는 건데 많이 사용하는 어플을 여기다 넣어놓은 겁니다. 우선 이걸 어떻게 키느냐 하면은 여기에 설정에서 설정 들어가는 거 다들 아시죠? 이렇게 설정해서 디스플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눌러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눌러보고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아래로 내려보시면 엣지 스크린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면 저는 지금 엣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켜져 있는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 보시는 것처럼 이게 생기거든요. 손가락을 대시고 우측으로 조금만 하시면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게 나오고요. 여기서 이거를 어떤 어플을 넣고 싶냐 하면은 여기 연필 모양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 하나 넣고 싶다 그러면은 다음 카페를 좀 넣고 싶다 하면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당겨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나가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아까 다음 카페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가지 꿀팁인데요. 요 화면을 이렇게 내리면 이런 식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이랑 왼쪽, 오른쪽 손가락을 두 개 놓고 이렇게 내리면 전체를 볼 수 있답니다. 한 손 조작 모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설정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설정 눌러주시고 유용한 기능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조금만 내려주시면 여기 한 손 조작 모드라는 게 있는데 지금 이거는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이렇게 안 돼 있다면 활성화 시켜주시고 제스처 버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제스처 먼저 누르면 화면 하단의 가장자리 가운데서 아래로 밀기, 요 화면 말 그대로 여기 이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밀라는 건데 이렇게 하고 밖에 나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장자리에서 아래로 밀기, 이렇게 하면은 한 손 모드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핸드폰이 크기 때문에 한 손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는 게 상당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렇게 작게 화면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다 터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이 화면이 조금 너무 작다 싶으시면 여기 끝부분을 잡으시고 이렇게 좀 늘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맨 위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체 화면으로 돌아가시려면 검은 영역을 눌러주시면 다시 돌아갈 수 있고, 또 다시 해제하시려면 아까 그 설정 들어가서 또 다른 설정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촬영구도 가이드를 활성화시켜주는 겁니다. 우선 카메라를 실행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왼쪽 상단에 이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 설정입니다. 지금은 촬영구도 추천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 이렇게 되었을 거예요. 이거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우선 카메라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피사체의 가운데쯤에 대시고 베스트 샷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피사체와 카메라 사이에 구도가 잘 잡힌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때 사진을 한번 눌러주시면 사진을 평소보다 올바른 구도로 맞게 사진 찍혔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스처 기능인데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이 갤럭시로 넘어왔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설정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하단부에 좀 내려주시면 내비게이션 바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한번 눌러줍니다. 여기서는 버튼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 swipe 제스처라고 있는 것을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아이폰처럼 제스처를 통해서 화면이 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상단에 바를 내려서 보이는 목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와이파이가 잡혀 있는데 이걸 이렇게 누르고 계시면 상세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바를 내려보겠습니다. 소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르고 계시면 소리로 할 수 있고 진동으로 할 수 있고 무음으로 할 수 있고 바꿀 수가 있고요. 소리도 벨소리가 지금 있는데 벨소리도 한 번에 바꾸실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나머지 기타 정보도 빠르게 들어가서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바를 내려보겠습니다. 블루투스도 이렇게 누르고 계시면 현재 어떤 기기가 잡혀 있는지 한 번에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바를 내려보겠습니다. 바를 내리시면 이 왼쪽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지금 보안 폴더라는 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전 보안 폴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안 폴더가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누르시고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금 해제 패턴을 그리세요라고 나오는데 이 암호를 해제하면은 저는 제 보안 폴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보안 폴더도 여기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 이 화면에서 배터리 관리 모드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누르고 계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배터리가 없으실 때 고성능 모드에서 다른 모드로 바꾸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 우측 보시면 엣지 라이트닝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비활성화 시켜주면 배터리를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